초음파로 백내장부터 암까지? 조용한 초음파 치료 혁명. 초음파하면 진단용 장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화면 속 아기의 모습, 심장박동, 복부 검진처럼요. 하지만 이제 초음파는 몸속을 보는 기술을 넘어서 치료하는 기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술 없이, 통증 없이 더 정확하게 초음파는 의료의 판을 바꾸고 있습니다. 신장결석, 소리로 깨뜨리는 치료. 말로 다 못할 고통, 신장결석. 이젠 칼도 절개도 필요 없습니다. 의사는 고강도 초음파 충격파를 몸 바깥에서 결석 부위에 정확히 집중시킵니다. 결과는 결석이 잘게 부서져 소변으로 자연 배출. 비침습, 회복 빠름, 입원도 거의 필요 없는 현대 초음파 치료의 대표 사례입니다. 백내장, 시력을 되찾는 섬세한 진동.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는 백내장, 노년층에게 특히 흔한 질환이죠. 수술에서는 초음파가 아주 정밀하게 사용됩니다. 혼탁해진 수정체에 초음파를 가해 아주 미세하게 분쇄한 뒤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방식. 작은 눈 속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술, 초음파 덕분에 더 빠르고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암치료, 선택적으로 암세포만 공격. 초음파 치료의 최전선, 바로 암치료 분야입니다. 최근 주목받는 기술은 바로 초음파 온열치료법, 영어로는 하이퍼서미아. 암세포에만 초음파를 집중시켜 온도를 국소적으로 올려 파괴하는 방식입니다. 정상세포는 거의 손상 없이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할 수 있어 차세대 암치료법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초음파는 단지 몸속을 들여다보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제는 몸속을 고치는 기술이 되었고 미래에는 수술 없는 치료의 중심이 될지도 모릅니다. 소리의 진동 하나로 사람의 고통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기술. 초음파, 보이지 않는 혁신이 오늘도 우리 몸 깊숙한 곳에서 놀라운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